For the one hundred forty-eight still missing. And finally,
So, what's up guys? A부터 Z까지 알아보는 지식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로 우리나라 역사에서 빼놓고 말할 수 없는 사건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북한이 남한으로 침공하면서 발발해 우리나라를 전세계 유일한 분단국가로 만들게 한 전쟁으로 세계 이 차 대전 이후 최대의 전쟁이라고도 불리며 무려 삼 년간 지속되어 천구백오십삼 년에 휴전협정이 체결되게 됩니다. 남북한 합쳐 약 삼백만 명의 사망 또는 실종자들이 발생하였으며 미군도 무려 사만 오천 명이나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에 미국도 많은 지원을 했어서 보스턴에 여러 장소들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럼 보스턴에는 육이오와 관련된 장소들이 어떤 곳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실까요? 인트로 뒤에 시작합니다. 보스턴 노스 스테이션에서 조금 올라오면 찰스타운이 있습니다. 이 찰스타운에 오면 네이비야드로 미국 해군 조선소 중 가장 오래된 조선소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는 보스턴 국립역사공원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게이트에는 한글로 환영해 라고도 적혀있네요. 안으로 걸어오면 해군기지 및 조선소였어서 이런 대포도 장식으로 존재하고 테니스와 농구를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존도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보이는 것은 유에스에스 Constitution Museum인데 Constitution 배에 대한 역사적 사료들이 있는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네이비야드는 천팔백 년에 설립되어져서 해군의 기지로 사용되어지고 미국과 영국 사이에서 벌어진 일팔일이 전쟁에 나간 군인들과도 큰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네이비야드를 둘러보면 해병이 나오는 병영도 이렇게 보이는데 왠지 스타크래프트가 떠오르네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로변의 표지판에서도 보면 유에스에스 Constitution, 엠지에이치 Institute, 그리고 한국전쟁 기념관을 나타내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대로변에서 들어오게 되면 배를 정박할 수 있는 항이 보입니다. 바닷가인데 한국의 바다처럼 바다 내음이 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항 왼편에 보면 한국전쟁 기념관이 있습니다. 확대를 한 건 금발 여성분이 이뻐서, 아니 기념관을 클로즈업하기 위함입니다.
가로수길을 따라오면 기념관에 도달하게 되는데 기리는 장소에서 그런지 근처에서 공놀이도 엄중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기념관 근처 바닥 벽돌 하나하나에는 많은 참전군인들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들의 이름과 정보가 적혀서 잊혀지지 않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기념관도 꽤나 근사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여섯 개의 기둥을 가진 정육면체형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디자인은 삼 년 동안 세 번의 여름과 세 번의 겨울이라는 시간의 전투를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찰스타운에 있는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관입니다. 이곳은 해군기지로 주변에 유에스에스 컨스티튜션 뮤지엄도 존재하고 있어요. 네이비야드에 이렇게 한국전쟁을 기념한 장소가 마련되어져 있는 것이죠. 참전용사와 전쟁을 기념하여 기념관을 마련해 둔 것이죠. 한국전쟁을 잊지 않고 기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한국도 아니고 미국에 이런 장소가 마련되어져 있다는 것에서 굉장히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기둥에는 전쟁에서 참여하여 영원이라는 꽃말을 가진 무궁화로 된 관을 만들어서 세상을 떠나게 된 천오백팔 명의 군인들의 이름을 새겨두어 기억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한국전쟁이 일어난 장소들에 대해서도 빼곡하게 적혀 있습니다.
The walk is made of bricks donated in remembrance of loved ones. The bronze sculpture of an American G I stands on the Vietnam South Korean Hill, at two and a half ten feet wide. The six columns supporting represent the thirty-two twenty-three names of Harvard and bear the names of the fifty-nine people who died in the Revolutionary War. There is a sign that reads, Memories the Flower of
모든 전쟁이 그러하듯이 이 기념관도 한국전쟁을 잊으면 안 되기에 전쟁의 비극을 평생 기억하고 남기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기념관에 대해서 꽤나 자세히 알고 있죠? 제가 공부를 많이 한 건 아니고요. 장소에 가면 이렇게 적외선 센서가 있는데 한국전쟁과 기념관에 대한 정보를 상세하게 설명해주니 혹시 방문하실 일이 있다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You are now standing in a place of honor and memory, a memorial dedicated to the Massachusetts men and women who fought for freedom in the Korean War.
이렇게 햇볕도 따사롭게 기념관을 밝히고 군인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나타낸 미국에 대한 정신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탄했습니다.
Towers you see represent the three suns and three wings of light. They bear the names.
네이비야드를 떠나서 린에 오게 되면 이곳에도 기념비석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참전하였다가 떠나신 군인들을 나타내는 기념비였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 근처에도 오게 되면은 이렇게 한국전쟁을 기념하는 기념비 석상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일어났으며 오만 사천이백사십육 명이 죽고 십만 삼천이백팔십사 명이 다쳤으며 팔천백칠십칠 명이 실종되었고 칠천 명이 전쟁포로로 잡혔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스턴에서 한국전쟁을 기념하는 장소들이 있어서 육이오 기념으로 다녀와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이며 저도 대한민국 남성으로 군복무를 마쳤으나 군인에 대한 예우에 대해서도 돌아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리 군대 기간이 줄어들었고 제가 복무할 때처럼 폭행 및 다양한 부조리 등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나라를 위해 청춘을 다하는 군인들에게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전쟁을 치르면서 나라를 지켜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평화로운 시대에 살 수 있다는 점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궁금하거나 알아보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을 관심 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다양한 정보로 찾아오는 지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See you guys.